당신의 건강을 플러스하는 시간, 티비홈닥터 더나은 클리닉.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소영입니다. 우리 몸의 중심에 위치하여 척추와 다리를 이어주는 뼈가 있습니다. 정답은요, 바로 골반인데요. 이런 골반의 균형이 무너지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안녕하십니까. 척추외과 전문의 배성철입니다.
아, 또 척추하면 우리 배성철 선생님 아니시겠습니까? <laughs> 우리 배성철 선생님 하시면 바로 요! 요 척추!
맞습니다. 척추. 예.
오늘도 또 들고 나와주셨네요.
예, 예.
오늘은 조금 큰 아이를 데리고 오셨습니다.
그렇죠. 이게 밑에 골반까지 연결이 돼 있어야지 돼서 모형은 좀 큰 걸 가지고 나왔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요, 요거, 요걸 보니까 오늘 주제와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 건강 주제 어떤 걸까요?
예. 어, 일단 오늘 주제는 골반 변형인데요.
오.
골반 변형하면 골반에 어, 그 위에 척추에도 영향을 미치고 그러면서 생기는 증상이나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사실 저는 차량에 지방 촬영을 가게 되면 오래 앉아있다 보니까 약간 골반 변형이 이렇게 좀 많이 왔다는 얘기를 듣거든요.
어. 아, 그럴 수 있죠. 예, 맞습니다.
이 골반과 척추는 구조적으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고 생각을 하는데 연관성이 좀 깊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골반은 보면은 보통 몸으로 보면 가운데 있잖아요.
그쵸?
중심이니까. 그러면 이제 그 위에 척추하고도 연결이 돼 있고요. 밑에 다리하고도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골반이 틀어지게 되면 반드시 척추도 틀어져서 증상을 일으키고, 그 다음에 골반이 틀어지면 그 밑에 다리에도 영향을 줍니다.
음.
그래서 그런 증상과 치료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려고 하는 거죠.
음. 네. 이렇게 골반이 한쪽으로 틀어졌다, 치우쳤다를 이야기를 좀 많이 들어본 적이 있거든요. 골반 변형에도 종류가 있을까요?
예, 그 이제 형태에 따라서 저희가 설명을 하는데요. 이거를 조금 보시면 올리기가 어려운데, 예, 이 골반이 이렇게 틀어지는 경우가 어떻게 되냐면 이제 앞으로 이렇게 기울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오, 드디어 나왔네요, 이 친구가. 예.
이게 그 이제 앞으로 기울어지는 경우, 그 다음에 두 번째 반대로 뒤로 이렇게 눕는 경우, 그리고 옆으로 틀어지는 경우, 좌측이나 우측으로 이제 틀어지는 경우, 그 다음에 이 골반이 안쪽으로 이렇게 말리는 경우가 있고요.
오. 오. 아, 네.
반대로 골반이 이렇게 벌어지는 경우, 그렇게로 저희가 일반적으로 형태에 따라서 나누게 됩니다.
음. 아. 그렇다면 지금 이렇게 골반의 변형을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이렇게 골반이 변형되는 원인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일단 큰 걸로 보자면 이제 외상이 있는데요.
음.
골반이 이제 왕창 골절이 됐다가 이게 뼈가 붙는 과정에서 변형이 생기는 경우, 그건 이제 당연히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하게 되겠고요.
음.
그런 경우는 이제 흔하지는 않죠. 저희가 이제 흔한 경우라고 생각한다면 이제, 어, 우리 소영 씨처럼 장시간 잘못된 자세로 앉아 있다거나 하는, 아, 대표적인 게 그거죠, 이제.
이렇게 다리를 꼬거나요? 거의 이, 고, 다리를 꼬면은 이렇게 앉으면 되는데 이걸 또 이렇게 앉잖아요, 사람들이.
어, 그거 어떻게, 그것까지 제가 할 얘기를 이미 다 하시고.
제가 늘 하는 이 대표적인 저기 자세입니다.
<laughs> 그 이 자세가 안 좋은 게 뭐냐면 이제 엉덩이 양쪽으로 체중이 내려가야 되는데 한쪽으로 하면 이쪽으로만 체중이 가잖아요.
어.
그리고 이제 골반이 이렇게 틀어지게 되고 댕, 당겨지니까 이 자세에서 이제 더 안 좋게 하려면 척추는 또 이제 반대로 트는 이 턱을 괴는 자세.
<gasps> 아.
이 제일 안 좋죠. 여기 제일 문제고. 근데 이게 자세가 편하니까 계속 이러고 <laughs> 있는 거예요.
네. 그쵸. 너무 편해. 근데 또 사람들 나름의 이제 방법이라고 이쪽으로 꽈으면은 아, 그럼 반대로 요만큼 조금 더 꽈자.
맞아요. 반대로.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데잖아요.
그건 좀 나아요, 그게.
좀 나아요.
근데 이제 보통 일반인들이 한쪽으로 자기가 이제 편해하는 쪽이 있거든요.
어. 네.
그쪽이 편하니까 이 편한 자세들은 항상 몸에 그렇게 좋은 거는 없어요.
선생님, 그걸 빌미로 지금 편하게 계시고. <laughs> 아니, 너무 지금 자연스러우신.
그,
아유, 괜찮습니다. 우리 저기. <laughs>
그, 이런 다리 꼬은 자세들이 대표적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서 있을 때도 이게 짝다리를 짚고 서 있는 경우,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은 무거운 가방을 한쪽으로만 매는 경우.
음, 저도 잘 보고 있어요.
그것도 말씀하신 것처럼 양쪽으로 번갈아 매면 차라리 나은데, 매면 그쪽이 떨어지는 게 아니고 이게 의식적으로 올리게 돼요.
어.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면 척추가 변형이 되고 골반도 따라서 이제 돌아가게 되는 거죠.
어, 이렇게 되죠. 네.
이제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여성분들은 이제 임신과 출산이 있잖아요. 그때 이제 골반이 되게 큰 변화를 겪는데 보통 이렇게 확장이 됐다가 다시 제자리를 찾을 때 또 이제 변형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음. 아, 그렇군요.
그런 몇 가지가 있습니다.
혹시 나도 이렇게 하면서 틀어지지 않았을까? 이렇게 의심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예.
혹시 스스로 진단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일단 거울을 보면 좀 알 수 있는데요. 거울을 보시면 어깨 높이가 틀린 경우 이제 보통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벨트선이 좀 삐뚤어져 있다든지 거울을 볼 때.
바지 지금 선이 조금 삐뚤데요?
아, 괜찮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이 정도는. <laughs> 그리고 다리 길이 차이가 있는 경우, 골반이 틀어지면 반드시 다리 길이 차이가 있거든요.
<laughs> 옆으로 입었구나, 그럼. 아, 네.
근데 그걸 이제 느낌으로도 알 수 있고, 한쪽 신발 밑창만 이상하게 되게 빨리 닳는다.
네.
그럼 또 이제 그것도 저희가 골반이나 척추가 틀어진 걸 의심할 수 있겠죠.
아, 그렇다면 이 골반 변형이 생기게 된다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우선은 통증입니다. 그게 이제 골반이 틀어지면 보통 틀어진 쪽과 척추는 반대쪽으로 또 틀어지게 되거든요.
음. 네.
그 이제 보상작용에 의해서 그런데, 그렇게 되면 척추 후관절이나 주변 근육에 통증이 오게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래쪽으로는 다리도 다리 길이 차이가 나게 되는데, 그 상태에서 이제 장시간 걷는다든지 하게 되면은 관절에 무리가 오죠. 그럼 이제 무릎 관절이나 발목 관절에 통증이 올 수 있습니다.
음. 아, 이 골반과 척추뼈가 하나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통증도 같이 느끼는 거겠죠?
그렇죠?
네.
이 골반과 척추는 이제 우리가 말씀하신 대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그 근육에 의해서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네.
그런 근육들의 통증이 오게 되면 우리가 통증이 담이 돈다고 하듯이 통증이 이제 그 척추 주위 근육을 따라서 이제 돌게 돼요.
네.
그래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그 연결이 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아, 이 틀어진 골반을 그대로 방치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다면 혹시 어떤 결과를 초래하게 될까요?
방치하게 되면 이제 형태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요.
네. 어, 다시 올라오네요, 이 친구.
보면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laughs>
예, 보시면 조금 더 이해하시기가 편할 것 같아서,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골반이 앞으로 이렇게 쏠리는 경우는 엉덩이 뒤쪽에 이게 튀어나오게 돼요.
네. 네.
그럼 우리가 오리궁둥이라고 하듯이, 그죠?
오. 그렇죠?
근데 이 상태에서 이게 반, 방치가 되면 보통 점점 더 심해지면 이제 이 S라인이 더 과도하게 되는 거죠. 그죠?
네.
그럼 이 S라인이 과도해지면 이 몸매가 더 예뻐지는 게 아니고요. 엄청나게 통증이 심해집니다.
아, 허리에 그 무리가 오기 때문에.
요통이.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는 요통이 극심해지고 고관절 통증까지 올 수 있게 되죠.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이 형태가 반대인 경우, 이제 골반이 뒤로 눕는 그런 스타일인 경우에는 골반이 뒤로 누우면서 어떻게 되냐면 엉덩이가 반대로 밋밋해지는 거죠.
아.
엉덩이가 밋밋해지고 이게 밋밋해지면은 등이 이제 구부정해져요.
음.
그래서 이게 반대인 경우에는 엉덩이를 뒤로 넣고 의자에 앉지를 못하고 보통은 의자의 끄트머리에 이렇게 살짝 걸치듯이 앉으면서 구부정해지는 자세, 이게 대표적인 거예요.
아.
그렇게 되면은 보통 허벅지 뒤에 근육, 우리가 햄스트링이라고 하는 그 근육이 경직되고 그 통증이 또 나타나게 되거든요.
음.
근데 이런 골반의 형태에 따라서 방치가 되면 통증들이 여기저기 나타나는데, 이게 좀 더 심해지게 되면 이제 허리 디스크로 넘어가게 되고요.
네.
또 심해지면은 어, 척추관 협착증으로 진행하기도 합니다.
아, 그렇군요. 이 골반 변형이 척추 변형으로 이어지고 특정 질환으로도 발전할 가능성이 있을까요?
그렇죠. 골반은 틀어지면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척추에 영향을 주거든요. 그럼 이제 골반 변형이 척추의 측만증을 이제 유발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걸 우리가 어, 기능성 측만증이라고 해요.
네.
구조적으로 어, 완전히 굳어지지는 않았지만 비구조적이지만 기능성으로 측만증이 오게 되는데, 그런 것들이 우리가 이제 어, 대표적으로 척추 주위 근육들의 불균형이나 뭐 아니면은 골반 변형에 의해서 측만증이 온다.
음.
그렇게 해서 그게 어, 척추 측만증의 첫 번째 이유로 보고요. 사실은 그거보다 또 많은 이유는 청소년기 특발성 측만증으로 측만증이 오는 경우가 사실은 되게 많습니다. 그게 뭐냐면 청소년기에 특별한 이유 없이 측만증이 오는 경우인데요.
네.
그런 경우가 또 이제 대표적이고, 그다음에 세 번째는 흔하지는 않지만 측만증이 오는 경우 중에 음, 선천적으로 측만증이 오는 경우, 이건 이제 각도가 되게 심해요.
아.
그런 경우나 암이나 염증으로 오는 경우, 그리고 외상으로 오는 경우, 뭐 이렇게 골절이 됐다가 어, 굳으면서 측만증이 오는 경우, 뭐 이런 흔하지 않은 그런 측만증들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네. 어, 이 척추 측만증은요, 외관상으로 보이는 뚜렷한 특징이나 증상이 또 있을까요?
측만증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거울을 봤을 때 내 몸이 이렇게 틀어져 있는 게 측만증이잖아요.
네.
이제 청소년기 특발성 측만증이나 기능성 측만증은 외관으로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게까지 각도가 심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보통 서서 보이기도 하지만 그거보다는 이제 구십 도로 구부렸을 때, 구십 도로 구부리면 등이 이렇게 양쪽이 평평해야 되는데 한쪽 등만 이렇게 튀어나온 경우가 있어요. 그걸 우리가 hump라고 하는데, 그 hump 한쪽만 튀어나온 게 구십 도로 구부렸을 때 되게 잘 보입니다.
네네네.
그래서 그렇게도 진단을 할 수 있고요.
오.
그다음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엑스레이 상에서 이게 왼쪽에 있는 게 정상적인 어, 거거든요.
어, 네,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있는 게 어, 측만증인데 요 정도면 각도가 심하지는 않아요.
음.
그리고 요 정도면 보통 육안으로 잘 보이지는 않거든요.
네.
그러면 당연히 어, 병원에 선생님 찾아가서 엑스레이 하나 찍어보면은 저희가 측만증은 아주 쉽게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청소년기 특발성 측만증인 경우 이렇게 심하지 않은 경우인데, 다음 사진 보시면은 어, 이게 선천적으로 측만증이 있는 경우는 이렇게 육안으로 보기에도 아주 심하고 저 정도면 당연히 수술이 필요한 상태가 되는 거고요.
음. 아, 아이고, 심하네요. 네.
그렇게 측만증들은 이제 종류에 따라서 각도 차이도 많이 나고 저희가 이제 그렇게 방사선 소견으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아. 아. 그렇다면 이 골반과 척추 균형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병원에서는 어떤 치료가 이루어질까요?
음, 일반적으로 있는 이십 도 내외 척추 측만증의 경우는 저희가 육 개월마다 방사선 추시 촬영만 하면 됩니다.
음.
특별하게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 그리고 보통 삼십 도 정도로 진행을 하게 되는 경우는 이제 보조기를 채워요. 보조기를 채우는 이유는 측만각이 증가하는 걸 막아주는 개념도 있지만, 측만각이 증가하더라도 이 보조기가 몸통을 꽉 잡아주면 이 체형이 별로 흐트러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삼십 도 측만증이어도 어떤 친구는 이게 삼십 도 뼈가 휜 거를 따라서 몸이 이렇게 틀어져 있는 사람이 있고요.
네.
어떤 사람은 삼십 도여도 체형은 똑바르고 속에서 뼈만 돌아 있는 사람이 있어요.
네.
저희가 이제 원하는 거는 보조기를 채워서 체형이 너무 보기 싫지 않게 되는 게 이제 저희가 바라는 거죠.
음. 네.
그리고 사십 도 이상 되면 수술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었고, 그 다음에 척추 말고 밑에 있는 골반도 틀어져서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는 되게 드물고요. 골반의 변형의 경우는 일반적으로 물리치료사가 도수치료하는 정도의 그 정도가 필요한 정도가 흔한데, 도수치료로 아픈 근육들 주변을 풀어주고 이렇게, 어, 틀어진 관절을 맞춰주고 하는 그런 치료가 골반 변형에는 일반적으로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 생활 습관의 교정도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 생활 습관 교정 어떤 게 중요할까요?
<laughs> 아까 말씀하셨던 다리를 꼬는 자세를 피하는, 예.
아, 그렇죠. 이렇게 그리고 약간 구부정한 자세.
아, 그런 것도 안 좋죠.
어, 선생님 근데 오늘 촬영하시는 동안도 꼿꼿한 자세를 계속 유지하고 계신데 그런 꿀팁이 있을까요?
예. 꿀팁은 습관밖에 없죠. 예. 생활 습관들이 측만증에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네. 티비홈 닥터 더 나은 클리닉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희는 지금 이럴 때가 아니라 스트레칭을 해야 합니다. 어떤 앉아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 어떤 거 있을까요?
아, 앉아서 이게 앞으로도 해주시고.
아, 아, 오, 되게 쉽네요 이게.
아, 그리고 양, 양옆으로 이렇게 스트레칭 잘 풀어주시는.
오, 두둑 소리가 나.